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의 날개와 보호하심 아래 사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인생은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6장 1절에서 25절이고 22절 읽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수학 공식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학 공식이 무엇인지 아신가요? 오일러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듣기에도 매우 생소하고 발음도 그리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요, 물리학회지 Physics World라는 그곳에서 2004년에 과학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방정식 20개를 선정하고 독자들의 의견을 반영한 투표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한 공식이 바로 오일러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어떤 점이 아름답기에 칭송받았는지 보았더니 공식의 단순함, 간결함, 중요성, 놀라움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사는 인생은 이렇게 수학 공식처럼 그리 단순하지도 간결하지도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의 수를 대입하더라도 반드시 정해지고 일치된 논리와 결과로 도출되는 수학 공식 같지 않다라는 거죠. 어떨 때는 이렇게, 또 저럴 때는 저렇게, 또 그럴 때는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네 사는 인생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을 계속 읽다 보니까요, 엘리후는 어찌 보면 딱 짜여져 있고 맞추어져 있는 수학 공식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인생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듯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백성들이 환난과 고난을 당하게 하셔서 그들이 행한 악행과 교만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훈을 듣게 하시며 그로 인해서 그들이 자신의 죄에서 그들 자신을 돌이키면 비로소 회복시킨다는 그런 말들을 합니다. 네, 물론 이 말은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재차 말씀드리지만 모든 고난은 죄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욥기를 보면 분명히 한 사람의 잘못됨을 수정시키고 교정시키기 위함이 아닌 더 고차원적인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을 마주하고 그것을 해석할 때 마치 수학 공식처럼 딱딱 대입시켜서 어떤 답이 동일하게 도출되듯이 그렇게 해석할 수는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엘리후는 고난은 결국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인생과 신앙의 단순 공식을 그냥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세운 이 공식대로 주변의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여전히 영적인 폭력을 휘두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죄 없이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 가운데 고통을 받고 있는 욥에게는 언뜻 보면 그럴싸하고 합당한 말인 듯 하지만 그것은 결국 공허한 말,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 말, 상처 주는 말뿐인 것입니다.
제가 그리고 우리 더힐 가족들이 조금 더 좀 넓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우리 가족들이 어떤 박스 안에 하나님을 가두지 말고 수학 공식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을 단편 일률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무한하시고 창조적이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조금 더 의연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인생은 수학 공식이 결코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있습니다. 고난의 이유를 다 이해하고 해석하지 못해도 그 고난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기대하며 언제나 옳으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그런 우리 모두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